안녕. 나는 유명한 논술학원을 일 년 동안 다녔는데 완전 사기 교육이더라. 너가 지금 논술을 이렇게 배우고 있다면 너는 절대로 합격할 수가 없어. 수업 시작하면 이렇게 제시문을 대충 읽어주고 대충 중요하다고 밑줄 치게 하는데 밑줄 친 부분 중에서 무슨 키워드를 어떻게 문장화시켜야 하는지는 전혀 수업에서 가르쳐주지 않았어. 국어 비문학이라면 선지 다섯 개 중에 답이 있으니까 이딴 식으로 수업해도 괜찮을 수도 있지만 논술은 빈 원고지에 문장을 창작하는 것인데 무슨 말을 어떻게 쓰라는 건지 가르쳐줘야지. 이 사기꾼 집단들은 논술 쓰기 방법론을 가르친다고 엄청 광고하는데 나는 완전 사기를 일 년 동안 당한 거야. 비교하는 문제인데 그냥 비교가 뭔지 대충 써놨어. 이딴 거는 국어사전을 안 찾아봐도 다 알 수 있는 거지. 문제 해결의 방법이라는 자료는 대학 측이 발표한 문제 해설을 대충 짜집기해 놓은 거야. 이건 해결된 결과이지 이런 키워드를 어떻게 뽑아내는지는 자료가 전혀 없어. 강사 혼자 떠들다가 대학 해설을 짜집기해 놓은 거에 자기가 몇 마디 추가해서 이렇게 쓰면 된다고 하더라. 이렇게 매주 기출문제 한 편씩을 쓰는데 황민 선생님께 채점 받아보니 일 년간 쓴 내 답안은 전부 영 점이었어. 결국 나는 모든 논술대학에 불합격했지. 사실 이런 사기 학원들을 다닐 때도 황민 명품 논술을 들어는 봤지만 황민 논술만이 진실을 이야기한다고 생각하지는 않았어. 그래서 인생을 망치고 사기당한 거야. 황민 논술은 키워드 개요와 답을 무엇을 어떻게 쓰는지 미술학원 그림 그리듯이 완전 자세하게 가르쳐 주더라고. 완전 충격. 멘붕이 오더라. 이런 개요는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배운 적도 없었어. 황민쌤은 피아노 학원에서 손가락을 건반 어디에 놓아야 하는지 손가락을 잡아주는 것처럼 가르쳐 주시니까 나는 이런 개요를 혼자 쓸 수 있게 되었어. 개요 추출 비법은 황민 선생님 강의가 아니면 전국 어디에서도 볼 수 없단다. 진짜 세계 최고로 잘 가르치신다. 언니 말을 믿어야 너는 나처럼 재수하지 않게 된다. 너의 논술 강사 말은 절대 믿지 마라. 대학교 교수님이 직접 채점하신 내 모의 논술 성적표를 봐. 천 명 중에서 육백오십 등이었어. 근데 사기꾼 학원들에서는 나보고 연대 논술 합격 가능하댔어. 황민 선생님께 논술 배우고 나는 상위 영 점 삼 퍼센트가 되었어. 고려대 교수님이 직접 채점하신 성적표야. 너가 지금 황민 선생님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 논술을 내가 일 년 동안 배운 방식대로 배우고 있다면 너는 절대로 합격할 수가 없어. 영원히 불합격해. 언니 말을 믿어야 한다.